방송이라고 없는 얘기 지어내지 마시고요.
아유, 저는 증거가 있었어요. 증거가 있었어요.
여기
있어요.
예.
잠시
예, 굉장히 귀여우시네요. 예. 그래서 준비했어요. 연예계 최강 식신들로 구성된 스타킹 식신 대표팀 5명과 오늘의 주인공 안젤라 사토 씨와 1대5 대결, 5대1 대결.
네. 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건장한 5명과 대결을 펼칠 첫 번째 대결 음식 나와주세요! 자, 이제 카레라이스 30인분이 지금 각 테이블에 올라와 있는데요.
총 네, 1인분씩 정확히 저희가 담았습니다. 자, 보시면 일반 음식점에서 파는 카레라이스와 똑같이.
자, 혹시 5대1로 대결해서 누가 승리한다고 예상하십니까?
야, それは私ですよ。
예, 그건 물론 접니다. 예.
너무 거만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저희 팀의 욱하죠, 이렇게.
5대1로 대결하면 영재군. 예, 아직까지 캐릭터가 잡히지 않아서 살을 못 빼고 있는 우리 영재군인데요. 스타트했을 때 몇 가지 정도까지 치고 나갈 걸로 예상해 봅니다.
일단 제가 딱 눈앞에 보이는 12그릇만 일단 먼저 먹고. 아, 왜냐면.
자,
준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절대 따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푸드파이터 대결.
시작!
자, 시작됐습니다. 자, 시작됐습니다. 푸드파이터 영재. 자, 박영재 씨 지금 두 입에 거의 끝났어요. 세 번째 천천히 드셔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빨리 먹는 게 중요한 거 아닌가 같아요. 옆에 보면 완전히 본인도.
되게 빨리 삼켜.
빨리 삼켜요. 안 씹어, 안 씹어.
왜 이렇게 맛있게 드시는 거지? 하나 다 먹었어.
자, 똑같이 한 그릇을 끝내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아, 소스
다 먹어야 돼. 소스를 다 먹어야 돼.
왜냐면 영재 씨는
두 번만 더 먹어요.
소스를 다 먹었어.
됐어, 됐어.
맛을 음미하시면서 드세요. 맛을 음미하시면서.
자, 사토 씨도 두 그릇째 마무리를 하고.
나는 벌써 배불렀네. 나는 벌써 배불렀네.
아니, 예전에 어른분들 참 그런 말씀 많이 하셨는데, 야, 보기만 해도 배부르다, 야, 라는 말이 이 상황이 아닌가.
긴장감이. 야, 비슷해, 비슷해. 해볼만해, 해볼만해.
비슷해요.
근데 지금 비워지는 양이 지금 조금 차이가 나죠?
이쪽은 두 그릇 벌써
푸드파이터랑 이게.
그죠. 깨끗하게
조금은 차이는 안 돼, 이제. 자, 지금 사토 씨는 세 그릇 먹었습니다.
네, 세 그릇 다 먹었어요.
영재 씨 본인이 지금 너무 힘들면요.
쉬었다 먹어도 돼. 쉬었다 먹어도 돼. 돌아가면서 먹어도 돼.
돌아가면서 먹어도 됩니다.
제가 볼 때는요, 우리 영재군 데미지 왔습니다.
해주세요.
이게 데미지 왔을 때 저 감자 하나가 얼마나 커 보이는지 아십니까? 예.
아니, 아까. 근데 원래 그 김치나 아니면 단무지 같은 게 있으면 괜찮은데 없으니까 더 힘들어. 어쩐지 아까 숨 쉴 때 공기를 너무 많이 먹더라.
쉬었다 먹자고.
자, 이렇게 되면 세 그릇째 똑같고 바로 역전. 네 그릇째에 돌입합니다.
잠시만요. 공깃밥 15그릇 드셨다고 본인이 얘기를 하셨는데요.
자, 지금 네 그릇째
지금 달라요. 표정이. 사토 씨는 지금 웃으면서 드시고 저쪽은 막
네. 웃으면서 먹어, 웃으면서 먹어.
어우, 세상에.
자, 사토 5그릇 돌파.
와.
오사또.
반면 영재 씨는 세 그릇에서 약간의 데미지가 왔어요.
비비면 안 돼. 비비면
같은 편인데 걱정이에요.
이걸 다 먹어야 된다잖아요.
여기는 안 비비고
입 좀 한번 닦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와, 이쪽 끝.
사토 씨 어떻습니까?
6그릇 끝났습니다.
자, 도저히 힘들면 교체를 하셔야 돼요.
최대한 많이 먹어보는 게.
예.
밥을 다 남기지 말고.
자, 지금 6개, 저 5개 대 6개입니다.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진짜 박준규 갑니다.
여기는
진짜로 진짜로?
야, 여기는
갑니다. 자, 박준규 갑니다. 박준규 씨로 교체가 됐고요.
노래 불러요, 여기는.
우리 영재 씨 얘기를 봐서는, 이거 먹는 걸 봐서는 공깃밥 15그릇은 안 느껴지거든요.
여긴 노래 불러요?
국물이 없어서 그래요.
국물이 없으니까.
한국인 입맛은 국물인데 국물이 없어갖고 여기서
수분기가 없으니까.
저기,
맡깁니다.
예.
배가 부른 게 아니라 여기서 더 이상 안 들어갑니다.
이야.
박준규 씨, 저기 경양식 레스토랑 온 거 아니거든요.
식사는 집에서 하시면 안 돼요?
지금 대결 중입니다.
식사는 집에서 하시고.
대결 중이에요.
형님 찾아야 맛있는 TV가 아닌데 여기서 지금. 밥이 돼.
자, 우리 푸드파이터 예, 중간 좀 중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지금요.
네, 8개째 돌파하고 있고요.
속도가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 속도와 전혀 지금 예, 차이가 나질 않아요.
세 번에 끝내네요.
좋다.
많이 씹어야 4번.
하나, 둘, 셋에 넘겨버려요.
형 이제 한 그릇 드셨어요?
자, 자.
9그릇 돌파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